스타트를 시작하면 형 나중에는 이쪽으로 진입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겠어.
그거 알아서 해.
그것도 괜찮겠는데 그러면 이쪽에서도 들어가도 지키기도 가능하고 이제.
어, 꼭, 꼭 여기만 진입하지 말고 위에만 가지 말고 이쪽으로 진입해서 아예 저쪽으로 돌 수 있게끔도.
예. 그렇죠. 예. 그러려면 저기 벽을 터야 되지 않나요, 이게?
아니, 그러니까 그거 그거야 뭐 다 다 트면 돼요 그냥.
예. 예. 예.
위험해갖고.
그러니까 이렇게 돌게, 이렇게 돌게. 돌아서 형 저쪽 있지? 아예 저쪽으로 돌아가게끔.
근데 지금 차들이 있어서.
아니, 요 외벽으로 타고.
여기 저 쌓아놓은 데 그쪽에, 그쪽쯤에다가, 예.
그러니까 그래서 요 술이 좀 꺼져야 이제 겨울 때 되면 이제 그 경로가 나와.
하여튼 위험한 거는 잘 피해서 하자고. 자, 카운트 합니다. 자, 어떻게 갈 거야? 우리 나눠야지. 아니, 이 층, 이 층 두 명.
우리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선천씨 있죠?
저는 천천히 갈게요. <laughs> 운전대 별로 안 좋아요.
어, 나 회자가 앞쪽 가라. 자, 게임, 게임 카운트 하겠습니다.
아야 이게?
응, 여섯 명. 저쪽도 여섯 명.
게임, 게임 카운트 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게임 시작, 게임 시작, 게임 시작.
총, 저거.
게임 카운트.
어, 저기다. 아! 미안, 저기에요! <laughs> 미안. 전사! 자, 자동 쏘신 거! 자동, 자동, 자동으로 나가.